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보셨는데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서 잠깐 사역하고 있을 때 아무래도 미국 공기랑 한국 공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있다 보니까 계속 지치고 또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또 참 많은 그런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이제는 거의 좀 번아웃 상태까지 막 갔을 때인데, 그때 마침 하나님 은혜로 한국에서 찬양 선교단이 와서 한 이 주간 정도 같이 이렇게 찬양하고 사역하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간 동안 그 찬양팀을 제가 라이드도 해주고 또 같이 찬양하고 그렇게 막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간 동안 어떻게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찬양으로 그냥 충만하도록 늘 따라다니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주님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은혜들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하고, 그리고 은혜로 제가 재충전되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좀 더 깊이 들어가려면 하나님께 좀 더 집중된 시간이 필요하구나. 주일 예배 한번 설교 듣고 아니면 잠깐 이렇게 해갖고는 우리 안에 이 충만한 은혜가 이 찰 수는 없겠구나. 그래서 교회마다 뭐 특별 새벽기도 하든지 작정기도를 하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집회하지 않습니까? 뭐 보니까 최근에 오륜교회에서 하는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회도 막 그렇게 사실 이십일 일 동안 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은혜에 좀 더 깊이 들어가려면 하나님과 좀 더 집중된 시간, 깊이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상을 벗어나서 기도와 묵상의 시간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생각할 때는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이 많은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래서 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으면 소망이 없는 사람들 아닌가? 예수님 믿고 과거의 상처와 한이 치유되고 회복돼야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정말 우리 예수 잘 믿어야 돼요. 그래야 삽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들을 만났더니만 그분들이 저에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저는 이제 오후 네 시를 살고 있는 인생입니다. 이렇게 오후 네 시를. 아직 열두 시도 안 되는 줄 아는데 제가 보니까요, 벌써 오후 네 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있으면 다 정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시간이 금방 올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굉장히 뼈 있는 말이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럼 나는 몇 시쯤 됐을까 혼자 이렇게 막 생각해 봤는데 벌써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지나가고 있잖아요. 매년마다 우리에게 십이월이 있잖아요. 십이월이 달력에. 달력에 십이월이 있는 건 우리 인생에도 이런 십이월과 같은 끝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평소에 연습하고 준비하고 살라는 숨은 뜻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금방 올 겁니다. 우리 하루하루 뭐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막 바쁘게 살지만 시간 금방 가지 않습니까?
에, 저는 미국에 간 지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흑인 이 인조 권총강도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복면도 안 써요. 에, 고속도로 이렇게 달리다가 너무 피곤하니까 휴게소 들어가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뽑아 먹고 화장실도 좀 갔다 오고 오후 한 서너 시쯤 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미국은 우리랑 고속도로 휴게소가 달라서 완전히 뭐 맥도날드나 이런 버거킹 가야 되는데 거기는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잠깐 잠깐 고속도로 옆에 우리처럼 쉼터 휴게소처럼 예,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무인 자판기고 거의 다 무인으로 운영돼요. 예, 씨씨티비도 잘 없는 것 같고 제가 그때 보니까. 그래서 금방 이제 나갔다가 들어오려고 이제 갔는데 화장실에서 흑인 이 인조 강도를 딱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만난 거죠. 예, 처음에는 이제 복면도 안 했으니까 한 친구는 망을 보고 한 친구는 권총을 제 심장에 딱 있게 딱 진짜 피부 쇠붙이가 느껴질 정도로 딱 갖다 대고 있는데, 처음에는 얘들이 장난치나? 이거 장난감 총 아니야? 쟤는 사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모르니까 미국이란 걸. 예, 말은 들었지만. 근데 아, 얘가 미국이지. 여긴 총 마음대로 살 수 있지. 그 생각하는 순간 갑자기 이렇게 머리끝부터 발까지 쫙 얼어붙으면서 손가락 까딱하면 저는 그냥 죽는 거잖아요. 그때 제가 두 가지가 확실하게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갔거든요. 첫 번째는 아, 내가 여기서 죽는구나. 그런데 죽으면 아, 나는 천국은 갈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난 그래도 천국 확신이 있는 목사구나. 그게 일단 감사했고. 근데 두 번째, 야, 내가 죽으면 그 다음 일이 어떻게 되지? 그게 막 갑자기 막 깜깜해지고 온몸이 마비가 되는 느낌이 쫙 진짜 그야말로 그냥 마비가 됐죠. 더 나가서 내가 지금 목사인데 천국 가면 하나님이 이렇게 질문하실 것 같아요. 너 뭐 하다 왔냐? 그 짧은 시간에 오만 가지 생각했는데 너 뭐 하다 왔냐? 이렇게 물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만히 그 순간에 대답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내가 뭐 했지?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살아야 되겠다. 예. 그 순간에요. 목사도 성경 말씀이 떠오르는 게 아니고 우리 옛날 속담이 떠오르는 거예요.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laughs> 정신만 차려서. 예. 참 어떻게 보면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성경 말씀이 아니고 옛날 속담이 떠올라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어떻게든 이 위기를 벗어나야 되겠다. 그럼 그 친구들한테 아, 나 한국인 목사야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뭐 영어로 그 별로 어려운 문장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제대로 말이 나갔겠습니까? 그러고는 이 친구들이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가슴을 가다듬고 숨을 쉬면서 다시 이야기했더니만 알아들었어요. 그리고는 제 호주머니는 돈만 틀어가고 저를 살려줬거든요. 그 이후의 얘기는 뭐 제가 줄이겠지만 가끔씩 그때 일이 이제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아, 그때 내가 죽으면 천국 갈 수도 있었겠구나. 근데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뭘 깨닫게 하시려고 그런 사건을 주었을까?
뭐 그게 일반적으로 겪는 시간은 아니거든요. 그것도 육 개월도 안 된 사람이 미국 간지. 그때 집으로 돌아온 차 안에서 곰곰이 생각도 해보고 집에 와서 가족들이 다 잠자고 나서 혼자 거실에 나와서 이렇게 묵상을 해봤거든요. 도대체 오늘 내가 낮에 겪은 이 시간이 뭐지? 왜 겪었지? 근데 그때 내린 결론 중에 한 가지는 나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부차적인 것들로 내 인생을 유지하고 있는가를 이제 돌아보게 된 거죠. 제가 비록 목사이긴 하지만 목사이기 전에 한 사람의 인간이잖아요. 한 사람이잖아요. 한 인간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살고 있는 걸 다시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사건 이후로 지금까지도 저도 계속 이번 주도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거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없이는 단 일 분도 아니 일 초도 살 수 없는 존재구나 내가. 그 사실을 확실히 알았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내가 지금 붙잡고 살아가는 이 줄이 썩은 동아줄인가 아니면 끊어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줄인가를 살펴보게 된 거죠. 우리는 원래 세상에서 태어나서 세상에서 이 세상에 자랐기 때문에 세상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을 좋아하지 않으시죠. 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랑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요, 돈이 더 좋아요. 노는 게 좋아요. 남 뒷담화하고 욕하는 게 좋아요. 남에게 인정받는 게 훨씬 좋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예, 사람들 만나서 그냥 수다 떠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아요. 제가 잠깐 미국에 있었지만 아무리 미국에 오래 살아도 한국 사람한테는 김치가 맛있고 된장 냄새가 구수한 것 같아요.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영어만 하고 살라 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인간이 원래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 줄 잡고 살면 망합니다. 처음에는 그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그런 것 같았지만 결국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솔로몬과 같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살아야 희망이지, 세상이나 자식이나 돈이나 남편이나 아내 바라보면 희망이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전능하시고 창조주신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고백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는요, 고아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능력이 크신지 오늘 특별히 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오병이어와 같은 이 기적 같은 말씀을 보시면서 함께 깨달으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마 교회 다니시면 한 번은 다 들어보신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일 거예요. 예수님의 이 오병이어 기적 사건이요, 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공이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예수님의 기적 사건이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많이 기적을 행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적이 마태, 마가에만 나오고 뭐 마태, 마가, 누가에만 나오고 요한에만 나오고 뭐 이렇게 교차로 나오든지 이렇게 나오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나온 예수님의 기적은 이 오병이어 기적밖에 없다. 그럼 여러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이 해필이면 이 오병이어 기적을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요한복음까지 다 실어놨을까? 그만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분명히 교훈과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오늘 이 본문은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여자와 어린이 외에 남자만 오천 명을 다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 남았다. 이게 이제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 기적 사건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기적 사건을 볼 때마다 놓치기 쉬운 건 뭐냐면 결과만 보면 결과만. 어떻게 됐어? 어, 그만큼 남았대. 그 많은 사람이 먹었대. 요거 가지고 이거 갖고 우리는 다 그냥 끝내버리려고 하는데, 성경은 기적의 결과만 알려주려고 하는 책이 아니고 이 기적이 어떻게 시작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왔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오늘 사람들이요, 예수님 기적 사건을 딱 행하시니까 우와, 우리의 임금으로 삼아야 되겠다. 예수님 붙들려고 하잖아요. 예수님 이미 아셨죠. 그리고 몸을 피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오병이어 같은 기적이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기적은 멀리서 오는 게 아니고 내 마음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마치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옛날에 그 옛날 옛날 이야기, 흥부와 놀부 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요. 두 사람이 똑같은 기적이 일어났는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잖아요. 이유가 뭡니까? 마음의 자세가 처음부터 달랐죠. 처음부터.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줄을 붙들지 않고 오늘도 세상의 줄을 붙들고 살아가면 결국은 망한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세상의 줄 붙들잖아요. 심지어는 그 줄 없어지면 죽는 줄 알고 막 그냥 예, 그 줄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더 각박해지는 것 같아요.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거든요. 다 돈으로 계산해요. 사람 만날 때 손익 계산부터 먼저 딱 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줄을 잡기보다 세상 줄 잡으려고 서로 붙들려고 발버둥 치면 결국은 다 망하는 거죠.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진정한 능력은 돈에서 오는 게 아니고 우리의 세상의 권력이나 자식이나 남편이나 아내에게 오는 게 아니고 결국 어디서 오냐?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능력에서 온다는 걸 하나님은 깨닫고자 하시는 거죠. 깨닫게 하시는 거죠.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그와 같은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꼭 어떤 사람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인간적으로 재해석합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예수님 기도하셔서 이렇게 많아진 게 아니고 사실 사람들이 자기 먹을 걸 다 싸왔다는 거예요. 도시락을 다 싸왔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어린아이 그 조그만 도시락, 예? 애가 먹어야 될 그 도시락 애가 안 먹고 예수님 드리니까 민망해서요. 자기가 먹을 거 싸운 걸 다 내놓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마음에 찔려서. 그래서 그렇게 많아져서 사람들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 남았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얼핏 들으면 아니, 굉장히 일리가 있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해석 같잖아요. 세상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러나 신앙적인 해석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창조주신데 이 정도 기적 못 일으킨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오늘 이 기적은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기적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을 이와 같은 예수님의 능력의 손으로 지금도 한 분 한 분 붙들고 계시다는 걸 깨달아라. 저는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어쩌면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 속에 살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그대로 믿으셔야 되거든요. 하나님 말씀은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붙들고 살아야 될 능력은 예수님이다. 그래서 다른 거 붙들면 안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는 믿음이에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데 아무거나 믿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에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오늘 요한복음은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영적으로 재해석해 주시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될 게 뭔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성경의 놀라운 기적 가운데 한 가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요 굶어 죽지 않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농사 짓지 않았어요. 먹을 거 바리바리 싸들고 나오지도 않았고 매 끼마다 먹을 것 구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방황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십 년이나 지났는데 이백만 명 이상 살아남았어요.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광야에도 살 길이 있습니다. 광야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그 원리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광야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들이 되면 어떤 환경이나 조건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먹이셨다는 사건 하나만 놓고 봐도 우리가 오늘 이 땅 살면서 갖고 있는 모든 걱정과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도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예배를 통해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함께 하시면 살 길이 있습니다.
아멘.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걱정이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염려가 왜 이렇게 많아요? 염려가 우리를 다 얽어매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깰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만나의 교훈을 볼 때 주님이 가라고 하시면 빈손으로 지팡이 하나만 들고 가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었던 사건하고 이렇게 비유하면서 견주어서 말씀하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만나를 주신 그분이 누구냐? 만나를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공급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냥 만나만, 메추라기만, 그것만 그냥 결과만, 그게 아니고 결국 이걸 누가 주셨냐? 누가 공급하셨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복음서나 모세오경 같은 데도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잖아요. 왜 반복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이 우리의 지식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과학서적이 아닙니다. 성경이 지식을 위한 책이라면 한번 수록한 다음에 계속 반복할 필요 없거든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삶의 나침반과 같은 지침이 되기 때문에 계속 반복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단번에 삶이 바뀌지 않거든요. 한번 예수님 믿었다고 그 인생이 바뀌나? 안 바뀝니다. 삶의 변화를 위해서 그때그때 계속 말씀을 반복해서 들어야 돼요. 반복이 많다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성경에서 열 번 메아리 치면 열 번 읽어야 되고 성경에서 이십 번 메아리 치면 이십 번 읽어야 됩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성경에서 가장 많이 반복하는 게 여러분 무엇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구약부터 신약까지 쭉 반복되는 말씀이 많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뭐나 하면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성도는 범사에 감사하는 태도를 갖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일반 서적 뭐 많이 에, 그렇게 많이 읽었다고 말할 수도 없지만 제가 이렇게 책을 보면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 그 소위 나름대로 그래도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사람들의 이 삶을 보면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다 한결같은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감사하는 태도, 감사하는 태도.
그런데 하물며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믿는 우리들이 오늘 인생 가운데 행복한 인생, 잘 사는 인생, 예, 승리한 인생 살려면 감사하는 태도를 가져야 돼요. 근데 그건 성경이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계속 공급해 주시면서 하시고자 하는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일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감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실 거니까 그냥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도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병들었을 때 건강을 주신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뭐든지 잃고 나면 절실하게 깨닫는 것이 사람 아닙니까? 있을 때는 몰랐는데 사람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있을 때 잘해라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상실은 일상의 축복을 기억하게 만드는 거죠. 일상에서 여러분 감사를 느끼게 됩니다. 얼마 전에 모 방송 프로그램에서 간증한 어떤 분이 이렇게 고백하는 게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생각나더라고요. 자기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대요. 무난하게 그냥. 예. 근데 자기 인생은 무난하지 않다는 거죠. 자기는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자기는 그게 가장 큰 기적이에요. 너무 굴곡 많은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예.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쩌면 지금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 사고, 아니면 오늘 이 땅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 사고, 그런 거 생각하면 전쟁, 지진, 기근, 수많은 사건들을 총집합하면 아, 우리가 매일매일 그냥 평범하게 무탈하게 사건 사고 없이 살아가는 자체가 가장 큰 기적이 아닌가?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렇게 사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거든요. 사실 이게 기적인데. 예전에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에 모나리자 그림이 도난당했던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근데요, 사람들이 모나리자 그림은 도난당했는데 그 빈자리 보려고 관광객이 더 많이 몰려왔다는 거예요. 그림 있을 때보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잃어, 잃어버리고 나니까 더 그리워하는 거죠. 상실 이후에 일상에서 누리던 축복이 얼마나 귀중한지 깨닫는 중요한 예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결핍은 우리로 하나님을 묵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다는 거죠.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합니까? 걸핏하면 원망하고 걸핏하면 불평하고. 예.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찬송과 기도, 예배도 들으시지만 원망도 다 듣고 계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렇게 합니다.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행해 주겠다는 거예요. 응답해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계속 승리를 주시고 영광 받으시죠. 그러나 우리가 밤낮 죽겠다, 못 살겠다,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말씀 그대로 어, 죽겠다, 그래 죽어라, 망한다, 그럼 진짜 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들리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이 말은 그러면 다시 말해서 우리 입술의 고백이 미래를 좌우한다는 거죠. 우리의 삶의 태도가 우리의 미래를 좌우한다는 거죠. 오늘 마찬가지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입술의 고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야고보서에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작은 불씨가 많은 나무를 태우잖아요. 작은 키가 큰 배의 진로를 바꾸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세치혀가 우리의 세치의 말이 우리 인생의 진로를 바꾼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계절에, 이 추수감사 계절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이 우리의 삶에 임하도록 원망하는 말보다 감사하는 말, 감사하는 태도로 하나님께 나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믿음의 말아, 믿음의 말. 믿음의 언어를 선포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믿음의 말을 여러분 들어야 돼요. 듣는 것이 우리 운명을 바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잘 들어야 됩니다. 생명을 다해 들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들은 것을 입으로 시인해야 됩니다. 내가 믿은 바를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분명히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만나의 교훈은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이 일용할 양식이란 건 한꺼번에 다 주시는 게 아니고 그날 그날 순간순간 필요한 걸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죠. 제가 권총강도 사건을 통해서 단 일 분도 아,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단 일 초도 하나님 의지하지, 의지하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는 존재구나를 깨달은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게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주기도문 고백했지만 일용할 양식을 구하러 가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돈을 믿고 살기보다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은혜를 의지해서 살라는 뜻이죠. 만나는요, 하루가 지나면 벌레가 생깁니다. 특징이 냄새가 나서 먹을 수 없어요. 딱 하루치만 거둬야 돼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우리가 꼭 사용할 만큼의 분량이라는 거죠.
근데 요즘 뭐 냉장고, 예, 김치 냉장고 때문에 이게 다 그냥 인간의 욕심이 과다해졌는데 필요한 만큼 주시고 심을 분량만큼 더 주신다는 거죠. 그러면 한 사람에게 너무 많은 분량을 주셨다. 그 말은 그 사람이 혼자 다 소유하고 혼자 다 먹으라는 이야기 아니고 많이 심으라는 이야기죠. 내가 먹을 것은 먹고 나머지는 나누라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 우리에게 반드시 남게 주십니다. 잉여분을 주십니다. 그것은 다 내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몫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은사, 나에게 주신 물질, 이 하나님의 축복이 썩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원래 산술적으로 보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오 더하기는 칠이잖아요. 근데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니까 이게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 오 더하기가 칠이 아니고 오천에 열두 광주이 어마어마한 거죠. 마태복음 십사 장이나 마가복음 육 장이나 누가복음 구 장에 주님이 오늘도 보시면 똑같이 말씀하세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사실 그때 제자들이 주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배고픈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서 내가 홀라당 먹지 않고 예수님 손에 올려드릴 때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능력은 비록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밖에 안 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때 오천 명을 충분히 먹이고도 남을 수 있는 삶을 우리는 살 수 있다는 걸 오늘 오병이어를 통해 보여주는 거죠. 어떤 목사님 이런 말씀하시대요. 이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대요. 첫 번째는 오천 명분을 혼자 깔고 앉아서 먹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오천 명을 먹이고 사는 사람이 있대요. 세상 사람들은, 아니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요, 오천 명분을 혼자 먹고 사는 사람을 소위 성공한 사람, 잘 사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잘 사는 것과 부자는 다르잖아요. 잘 산다는 것은 바르게 산다는 걸 말하거든요. 다른 사람을 살리면서 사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잘 사는 사람이죠. 혼자 앉아서 오천 명분 깔고 앉아 먹는 사람을 잘 산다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인기리에 방영된 그 의학 드라마가 있어서 이 기사가 있더라고요. 신문 기사가. 그래서 어? 이거 한번 봐야 되겠네? 그 기자의 말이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그 드라마를 한번 보게 됐는데, 그 감동받은 그 여러 그 대사 중에 그 의사의 제자가 그 선생님한테 이렇게 물어요. 갑자기 막 이렇게 치료하다가, 선생님은 좋은 의사입니까? 최고의 의사이십니까? 선생님은 좋은 의사십니까? 최고의 의사십니까? 근데 이 선생님이 자기 제자한테 이렇게 말해요. 나는 좋은 의사도 최고의 의사도 아니고 지금 병실에 누워있는 이 환자에게 꼭 필요한 의사가 되려고 한다. 이렇게 말해요. 와, 그때 제가 얼마나 가슴이 찡한지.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나는 목사로서 정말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목사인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지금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교회가 하나님께, 세상 사람들에게, 한 영혼 영혼에게 꼭 필요한 교회가 되고 있는가?
더 나아가서 그런 교회가 돼야 되겠다. 그런 소망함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초대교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성령 충만 받으니까 제일 먼저 뭐 하는지 아세요? 자기 재산 팔아 사람들에게 나누는 거 아니었어요. 성령 충만하니까 제일 먼저 나누었다니까, 이웃들과. 전에는 다른 사람 생각도 안 하고 나만 편하게 살면 돼, 그게 행복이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성령 받으니까요, 나만 편하게 사는 게 행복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살리는 게 행복이구나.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재산도 팔아서 막 가난한 사람 이웃들하고 나눴다니까요. 오늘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통해서 말씀의 의미를 여러분 잘 되새겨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공급의 원천이시라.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내게 주신 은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남보다 더 가진 게 은사입니다. 시간을 더 가지셨습니까? 지식을 더 가지셨습니까? 물질을 더 가지셨습니까? 외모가 더 잘났습니까? 기타 등등 내가 더 가진 게 은사예요. 또한 부담감이 은사입니다. 사랑은 부담감에서 옵니다. 마지막으로 아픔이 은사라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바르게 믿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 오병이어 기적을 해석하시면서 사람들이 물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우리를 다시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걸 오늘 오병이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하나님 우리를 이 마지막 날에 살리고자 하는 그 놀란 표적 사건, 그 놀란 의미를 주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사명에 집중하는 삶, 그리고 우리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오늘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